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에게 복된 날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불러 모으셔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원수였고 진노의 대상이었는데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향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해서도 이는 내 사랑하는 자녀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들의 시선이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 가운데 집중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은혜와 영광 가운데 새 힘을 얻어서 세상에 나아가 빛과 소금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사사기 16장 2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와 죽인 자보다 더 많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뜨겁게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소중하게 여겨주시고 정말 주님께서 세워주시는 복된 사람으로 영적인 스타로 들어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여집사님이 남편을 아주 정성을 다해서 섬기다가 전도를 했어요. 전도에서 온 지가 한 2달 됐는데 이제 이 부부가 우리도 또 전도를 더 합시다 해서 잘 아는 아가씨 한 사람을 전도를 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등록 카드를 내고 담임 목사님과 면담을 하게 되었어요. 면담을 하는데 이 아가씨가 질문을 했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려보니까 처음 드리는데 뭐 아멘 아멘 자꾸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아멘이 뭐예요? 이렇게 물었더니 등록한 지 2달밖에 안 된 이 여집사님의 남편이 탁 대답을 했습니다. 아, 그거요? 아, 나는 당신에게 매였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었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맞지예 이랬습니다. 목사님이 대답할 겨를도 없이 자매가 추임새를 넣어주었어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나에게 아멘의 의미와 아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는 어디에 매여 있습니까? 주님께 매여 있습니까? 사명에 매여 있습니까? 십자가에 매여 있습니까? 오늘도 은혜에 매여 있습니까? 주의 제단 뿔에 매여 있습니까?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매임 받은 것을 확인하고 성령이 매는 거룩한 줄로 묶임 바 되어서 성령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는 능력 있는 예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본의 유명한 작가가 있지요. 미우라 야야코라고 하는 사람이지요. 여러분, 이 사람이 척추에 결핵균이 침입해서 척추가 썩어 들어가는 척추 카리에스라고 하는 질병에 걸렸습니다. 그러면서 그 무서운 병을 앓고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나는 약하고 보잘것 없습니다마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이 야이코의 기도는 하나님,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나를 치료해 주시옵소서, 나를 깨끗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써주시옵소서, 이런 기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 교회를 들어쓰시고 다시 저를 들어쓰시고 다시 여러분을 들어쓰시는 거룩한 역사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독교의 복은 뭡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팔자가 쭉 늘어져서 그냥 주는 것 받아 먹고 여러분 편안하게 안락하게 그렇게 있는 것이 복이 아닙니다. 좋은 일을 하겠다라고 결단하고 좋은 일, 거룩한 일, 주의 일에 주여 나를 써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거룩한 그 일, 주님이 맡겨준 일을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것이 참된 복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 번 두 번은 잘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지속적으로 이것을 해나간다는 것은 은혜 아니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모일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순간순간 은혜로 충족을 받고 체험을 받아야 지속적으로 가능한 인생을 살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착한 일 누구나 한두 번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계속적으로 일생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신앙도 영성도 보십시오. 꾸준히 꾸준히 해야 되는 것이지, 여러분 어느 날 성령 충만했다 불받았다 벌쩍벌쩍 뛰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다가 그냥 푹 가라앉아가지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그런 사람들 얼마나 많이 봅니까? 여러분 기도도 그렇지 않습니까? 기도도 지속되어야 여러분 기도의 깊이가 있어지고 기도의 폭이 넓어지고 내 중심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를 하게 되는 영성의 사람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정의 기복들이 심한 사람들은요, 신앙의 열매를 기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모든 좋은 일은 여러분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날 때마다 재도전할 수 있는 그런 용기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시대 때에 하나님이 선택해 준 사사인 이 삼손에 대한 이야기, 너무나 잘 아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삼손은 하나님이 엄청난 힘을 주셨어요. 삼손 같은 사람이 없었어요. 그 힘을 가지고 정말 사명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 받아야 되는데 이 사명 망각하고 블레셋 여인 들릴라에게 빠져가지고 그 꼬임에 넘어가고 자기 신체적인 비밀까지 알려주고 그리고 추포가 되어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두 눈이 뽑히게 되지요. 두 눈이 뽑혔습니다. 그리고 신체적인 장애를 입고 그렇게 이 연자맷돌을 돌리면서 조롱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삼손이 두 눈이 비록 뽑히는 장애를 가지고 있었지만은 하나님 앞에 자기 인생, 자기 삶, 자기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 나 한 번만 더 사용해 주세요. 나 한 번만 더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회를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기회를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준비하면서 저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 감동을 주셨는지 몰라요. 원고를 적다가 울고, 또 기도를 하다가 울고, 또 말씀을 보다가 회개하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좋은 달란트, 좋은 은사, 좋은 능력, 좋은 것들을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두지 않고 망각해서 살아왔지 않나, 허송세월했지 않나, 허비하고 낭비했지 않나, 이런 것이 저를 막 그냥 찔렀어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해서 저를 쪼갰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한 번 더 사용해 주십시오. 한 번 더 나를 들어 쓰십시오 하는 기도를 드리고 나아간다고 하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들어 쓰시고, 반드시 우리 교회를 들어 쓰시고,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들어 쓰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능력자로 세워주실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삼손이 어떻게 무엇을 합니까? 첫째는 다시 기도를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영성의 회복, 은혜의 회복, 믿음의 회복, 축복의 회복은 기도에서부터 출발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염려거리, 걱정거리, 고민거리, 풀어야 될 숙제들을 안고 살아요. 가정도 교회도 여러분 문제 없는 데가 없어요. 여러분 뭐 직장 어디 문제 없는 데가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문제를 가지고 어느 방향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차이가 어마하게 어마하게 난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여러분 그런 문제 저런 문제를 가지고 나 자신을 향하면은 이것이 염려가 돼요. 근심이 돼요. 낙심이 와요. 좌절이 와요. 포기하고 싶어요. 우울해져요. 죽고 싶어요. 끝내고 싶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문제들을 가지고 주님을 향하면은 기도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성령이 찾아오십니다. 성령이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손이 나를 붙들고 있음을 확신하게 되고 내 인생에 다시 기적이 시작되고 있음을 느끼고 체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삼손은 과거에요, 신앙이 어떤 신앙이었어요? 껍데기만 번지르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껍데기만 사사요, 껍데기만 나실인이요, 속은요 텅텅 비어 있었어요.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과 재능, 이거 주님 나라를 위해서 한 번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비참하게 된 이후에 자기 자신을 깨닫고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회개하고 기도합니다. 사람들이 그렇거든요. 힘 있을 때에, 돈 있을 때에, 여러분 권좌에 있을 때에, 뭔가 잘 나갈 때 기도 별로 하지 않아요. 그러나 내 힘으로서는 도저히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때, 그때 기도 자리를 찾고 그때 주님을 찾게 되는데, 여러분 어쨌든 중요한 것은 주님을 찾는 순간 그때부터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써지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쉽고 편안한 것만 추구하는 사람은 당장에 편해요. 결과적으로 그러나 실패하는 인생을 살아요. 쉬운 일만 찾아서 하는 사람은 발전이 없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정말 내 영혼이 병들지 않았는지, 내 영혼을 잘 점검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생활에서 너무 편한 것 좋아하고 부담 가는 거 이런 거 싫어하고, 여러분 땀 흘리고 헌신하는 거 귀찮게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 주신 건강, 믿음, 또 여러 가지 달란트 이런 것들을 지금 내가 어디에 사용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것을 제대로 사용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능력의 용사로 쓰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실패했지만은, 눈이 뽑혀서 연자맷돌을 돌리고 있었지만은, 이 블레셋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됐지만은 기도를 시작함으로 인생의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실패자라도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시작하면은 다시 일어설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실패자라도 기도만 할 수 있다고 하면은 더 이상 실패자가 아니라 성공자로 출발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능력을 주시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령의 권세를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사람, 또 기도의 선지자라고 별명이 붙은 E.M. 바운즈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바운즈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도가 없는 찬양은 감동이 없다. 감동이 없다는 거예요. 노래는 잘하는데 감동이 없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살아있으나 죽은 교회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교사, 기도하지 않는 직분자는 즐거움이 없고 의무만 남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뿐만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리더들은 화려한 자리만 있지 능력이 없다라고 했어요. 오늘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집에 와서 하나님을 높이기보다는 자기가 높임을 받으려고 한다라고 지적을 해주고 있습니다. 신약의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뭐예요? 책망만 받은 교회입니다. 그 중에서 핵심이 뭡니까? 미지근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가 너를 토하여 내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미지근한 음식은 세균이 득실거리고 잘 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미지근한 신앙은요, 세균이 온갖 세균이 득실거립니다. 그 세균이 뭡니까? 시험거리예요. 시험거리가 득실거려요. 예, 뿐만 아닙니다. 상처도 잘 받아요. 툭하면 상처받았다 그래요. 툭하면 상처받았다 그래요. 예. 그리고요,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침체에 빠져서 자기 힘으로서는 도저히 도저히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정말 뜨겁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뜨겁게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 교회를 사용해 주십시오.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내 가정을 사용해 주십시오. 내 사업장을 사용해 주십시오. 내 자녀를 사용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찬스 붙잡는 능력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삼손이 두 번째 했던 일이 뭐냐? 다시 기회를 잘 붙잡았다는 것입니다. 삼손은 다시 회복의 간절한 기도를 하면서 처음보다 나중에 더 멋진 마무리를 잘 하게 됩니다. 우리 철학자들이 그런 이야기하죠. 배부른 돼지보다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는 것이 철학자의 정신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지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신이, 바른 가치관이 뭡니까? 바로 주님을 잘 섬기고 세상을 섬기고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거 아니겠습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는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는 주님의 책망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뭡니까? 라오디게아 교회 안에는 두 가지가 공존했다는 거예요. 하나는 뭐냐? 신앙과 불신앙이 공존을 하고, 또요 하나는 순종과 불순종이 공존을 하는데, 어떤 날 자기에게 마음이 들면은 순종을 하고 마음이 안 들면 불순종하고, 또요 자기하고 좀 맞아떨어지면은 아멘 아멘 하고, 자기하고 좀 안 맞아떨어지면은 노멘 노멘하고. 이게 뭐예요? 유불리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중심에서 정했다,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편리한 대로 행동하고 말하고 선택하고 자기 유익한 대로만 신앙생활한다고 하면은 이것은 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적 신앙이라는 사실이지요. 그러니까요, 병균이 생기고, 잘 썩어버리고, 이상한 썩을 때 여러분 좋은 향기 나는 거 봤습니까? 정말 매캐한 그런 냄새를 피우고 말이지요. 그 무엇과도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은 자기에게 마지막 기회가 온 줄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이분만은 정말 나를 강하게 해주셔서 저 원수들을 이기고 하나님 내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런 이 삼손 같은 간절함이 있으면은 여러분 가정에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문제 해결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성령의 폭발적인 부흥의 역사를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삼손이 한 일이 뭡니까? 다시 희생을 결단하는 것입니다. 삼손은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죽으면서까지 힘을 다 쏟아서 원수를 멸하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결단과 각오가 없는 위대한 일은 없다는 사실이에요. 위대한 일에는 언제나 위대한 결단이 있었고 위대한 각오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 때 말이에요. 만주에서 독립군들이 엄청난 희생을 치르고 엄청난 일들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이때에 독립군들은 젊은 신병들을 모집을 할 때에 세 가지 질문을 해서 합격을 해야 독립군으로 받아줬다는 겁니다. 첫 번째 질문이 뭐냐? 너는 총에 맞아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느냐? 총에 맞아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느냐? 예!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너 굶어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느냐? 여기에도 yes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너 얼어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느냐? 여기에 yes라고 대답하면은 합격을 시켜주고 독립군으로 받아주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교회는 독립군과 같은 결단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희생이고 봉사고 뭐 이런 것들 별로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 자신만 그냥 잘 되면 좋고, 그냥 자기 자신만 복 받으면 괜찮고, 최고의 축복이 뭔지를 잘 모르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삼손은 편한 돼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죽더라도 사명을 감당하고 죽기를 원했습니다. 오래전에 방광암이 암 선고를 받고 시한부 인생을 살았던 장경자 할머니라고 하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81세로 죽음을 맞이했는데 서울에 있는 한국외국어대학에 평생 모은 돈 1억 원을 장학금으로 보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평생 배우지 못했지만은 이 돈 때문에 재능이 있지만은 배우지 못한 이들을 위해서 써주고 그들이 잘 배워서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이 1억 원을 평생 1억 원을 모았는데 그거를 장학금으로 헌금을 했어요. 여러분, 이 사람은 일찍이 혼자가 되어서 친자식 하나 없이 홀로 된 할머니입니다. 그리고 30년 이상을 그 한국 외국어대학교가 이문동에 있지요. 그 이문동 골목골목을 다니면서 뭘 했느냐? 박스 줍고 신문지 줍고 파리 줍고 뭐 구리 줍고 쇳덩어리 줍고 이런 것들을 해서 다 팔아가지고 1원 1원 1원들을 모아서 그 은행에 맡기고 저금을 해서 일생 동안 모은 게 1억 원이었습니다. 그 1억 원을 그 한국 외국어대학교에 헌금을 한 것인데, 이 헌금은요 그냥 돈 1억 원이 아닙니다. 그 할머니의 일생을 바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가 이미 죽을 것에 대해서 알았지만은 그걸 가지고 자기 생명 연장시켜서 살기 위해서 수술하고 뭐하고 이거 안 하겠다 포기하고 자기 생명을 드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십시오. 부자가 위대한 것이 아닙니다. 희생하는 사람이 위대한 것입니다. 인생도 그래요. 시작도 중요하지만은 마지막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삼손의 마지막 기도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요. 뭐라고 그럽니까? 가로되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제 죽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죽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삼손을 들어쓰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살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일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죽을 수 있는 신앙이 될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더 찬란하게 빛나고 우리 교회는 힘을 얻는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몰려드는 기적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오늘 나를 한 번 더 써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결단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학업과 생업의 모든 터전 위에와 이 시간에도 객지에서 있는 우리 주광의 모든 가족들의 머리 위에와 또 우리 교회와 우리 선교지 위에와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